질문이 이거 모델링하는 방법인데요. 저 이거는 뭘 그린지 모르겠고, 옆에서 봤을 땐 이 모양이고, 어디서 봤는데 이거는 뭐 어디서 나온 건지 제가 질문을 잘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모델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머지 부분은 그냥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Top viewport에서 plane을 그린 다음에 drag and drop을 해서 freeze를 시키기 전에 show freeze and gray를 해야지 freeze를 시켜도 그림이 안 없어지죠. Freeze 시키고, 모델링이 쉽다고 보면 되게 쉽기도 하고 어렵다고 보면 사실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요. 초보가 하기에는. 저 같은 경우라면 박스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얘는 segment는 없앨게요. Alt X를 눌러서 투명하게 보고요. 그림을. 모델링이 사실 진짜 쉬운 모델링은 아니에요. 아니면 plane으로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일단은 plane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Plane이 더 낫겠다 싶네요. Segment는 없애고요. A탭을 poly. 사실 초보자들에게는 아주 쉬운 모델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Shift Extrude 기능으로 모양을 엣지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Extrude를 하면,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모델링을 잡아가면 될 것 같아요. Alt X를 누르셔서 투명하게 보시면 좀 낫겠죠? 뭐 초보자가 아니시라면 사실 어려운 모델링은 전혀 아니고요. 마지막 거는 뭐 이렇게 하신 다음에 collapse로 합쳐주시면 될 것 같고, 대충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건 어차피 지금 mesh smooth를 줘야 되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얘 같은 경우는 뭐 날려도 되고 모양을 유지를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turbo smooth를 주신 상태에서요, 모양을 계속 유지해 나가면 되겠죠? 뭐 저는 똑같이는 안 하겠습니다. 뭐 본인이 알아서, 저는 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하게 그냥 하겠습니다. 그리고 mesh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흐름을 깨끗하게 끝에만 이렇게 딱딱 맞추지 말고 흐름을 여기도 맞췄으면 여기도 흐름을 좀 이렇게 같이 맞춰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얘는 지워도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얘를 delete로 지우면 안 되고 리무브로 지우셔야 됩니다. vertex는. 왜냐면 얘는 노는 vertex 같아서 그냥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노는 vertex가 있으면 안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하셔서 더 뭐 추가를 해야 되면 vertex를 좀 더 추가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뭐 이 정도면 거의 비슷하게 됐다고 봅니다. 이 상태에서 sub object를 이렇게 쭉 올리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extrude를 해서요, front view에서 extrude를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아니면 뭐 bevel을 하셔도 되는데요. Bevel을 하시면 깨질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extrude를 한 다음에 스케일이 제격일 것 같습니다. 둥근 모양이기 때문에 딱 두 번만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 Left view에서 left도 불러드리죠, 그림을. Unfreeze all에서 rotate로 angle snap 걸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되죠. 다시 두 개는 left view에서 얘는 일단 hide 시키고요. 얘가 hide가 아니고요. F3 눌러서 Alt X 눌러서 이게 freeze가 됐으니까 unfreeze, freeze가 아니고 안 보이니까 모델링 데이터를 앞으로 좀 빼겠습니다. 이렇게 front view에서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여기로 위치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얘는 freeze 시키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스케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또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일단 이거 한 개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위에서만 모양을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드럽게 처리를 해야 되므로 모양을 이제 슬슬 모양을 본인이 더 잘 알겠죠? 그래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본인이. 제가 이거 뭐 제가 한 모양이 아니라서 어디까지가 맞고 어디까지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본인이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죠. 본인이 보시면서 아무래도 이 흐름이 정리를 흐름을 해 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Edit Poly를 한 번 더 주고요. 쇼 리본을 빼서 Freeform에 가셔서 Shift로 적당히 모양을 부드럽기를 조정을 하시고, 부드럽기가 아니고 이렇게 짜고 당기는 거죠. 이렇게 모양을 적당히 굴곡에 맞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push pull로 하셔도 돼요. 푸시는 이제 좀 튀어나올 부분을, 자, 컨트롤 Shift는 이 브러쉬 크기고요. Control Alt는 브러쉬의 강도, 아참, Control Shift는 브러쉬 크기고요. Shift Alt가 브러쉬 강도입니다. 여기 브러쉬 강도 보이시죠? 누르면 이렇게 푹 빨리 튀어나와요. Shift Alt로 브러쉬 강도, 혹은 숫자로 네, 여기서 하셔도 되는데요. 일단은 네, 지금 너무 세죠? 브러쉬 세기가. 여기 네, Shift Alt로 브러쉬 세기는 아주 약하게 해주시고 튀어나오게 돌리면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잘못했다고 하는 부분은 이제 relax나 revert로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부드럽게 클릭 드래그도 해보시고 클릭도 해보시고 하면 자기가 감이 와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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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되고 이렇게 드래그도 해보시고, 자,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완성이 되면 뭐 mesh smooth를 한 번 더 주는 방법을 택하셔도 되고요. 네, 완성이 됐죠? 이러면 relax를 한 번 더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주신 상태에서 얘를 stack을 합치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아이고, 이 상태에서 G poly로 합치면 G poly는 안되고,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를 주는 방법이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뭐 대충 원하는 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 더 조정하실 거는 Shift나 그런 데 가서 조정하시면 되고요. 이거 relax 하는 과정에서 네, 이거 좀 바뀌어졌네요. 아까 Editable Poly 합치기 전에 요거를 조정하셨으면 더 좋죠. 그리고 이런 것도 조정하실 때 이렇게 점 위주로 하게 되면 모양이 바뀔 수 있으니까 soft selection 좀 주셔서 같이 좀 이동을 하면 더 부드럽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사실 아닌 것 같고요. 초급자들이 봤을 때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중급자가 조금만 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모델링이 되겠습니다.